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분들의 양력 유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한 운세입니다. 벌써 갑진년 상반기가 마무리되어 가네요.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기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유월에도 좋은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개인별로 운세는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 주세요. 운은 내가 만드는 것이며 내가 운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유월의 전반적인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즐거운 일이 많이 생기는 달입니다. 행운 지수가 높은 달이니 노력하면 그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의 결과가 분명하게 나타날 것이니 주저하지 말고 행동하세요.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느낌을 득이 되는 분야에 활용해 보세요. 좋은 달입니다. 지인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이 무리한 부탁을 할 수 있습니다. 능력 밖의 일이니 마음만 괴로울 수 있습니다. 정에 이끌려 무리하게 되면 더 큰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으니 명심하세요. 대인 관계를 통해 무엇인가를 해결하려 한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상대로 인해 즐거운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상대가 나를 기쁘게 하는 달이니 고마움과 이해가 클 것입니다. 새롭게 인연을 찾는 사람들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움직일 매력적인 상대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손실보다는 수익의 가능성이 많은 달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절한 재테크를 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운용 감각이 좋은 달이지만 무모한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스스로 규모를 조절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명심하세요. 진행하는 일에 약간의 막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활동성이 큰 달은 아닙니다. 분주하게 움직이면 성과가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쁘게 움직여야 할 일이 있을 것입니다. 성과가 분명하지 않은 곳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인성의 기운이 강하여 인연과 도움이 밀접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도움을 주어도 좋고 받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도움을 준 인연은 후에 크게 보답받을 것입니다. 책임도 막중해지고 주변에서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지위가 상승하며 나를 따르는 사람이 많아질 것입니다. 포상과 관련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은 달입니다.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부족함이 보였던 운의 흐름도 충분히 우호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활용하세요. 재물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흐름입니다. 횡재성 일에 재물을 낭비하지 않는다면 손실보다는 수익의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행운 지수가 적절하게 조합된 달이니 의외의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물의 흐름이 원만한 시기이니 자신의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재물을 추구하세요. 노력 이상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성과가 분명한 달이니 취할 수 있는 수익은 미루지 말고 반드시 챙기세요. 애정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연인들은 관계가 급속히 발전합니다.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도 서로 확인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은 사랑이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솔로들도 사랑을 느낄 만한 상대를 만날 것입니다. 한눈에 반하는 사랑은 아니지만 편한 만남이 점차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노력한다면 좋은 인연의 기회가 충분히 주어지는 달입니다. 건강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체 리듬보다는 감성 리듬이 더 잘 발달되는 달입니다. 피곤하지만 자신이 즐기는 것을 더 추구하기 때문에 이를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몸의 기능적인 부분은 문제가 없는 달입니다. 평소에 소화기 문제가 있던 분들도 이번 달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음주는 피하세요. 실제로는 몸이 처지지만 이를 느끼지 못해 음주 후 뒤탈이 심할 수 있습니다. 사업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서류와 관련된 일이라면 직접 관여하여 결정하세요. 선택과 판단, 이성적인 사고 능력이 잘 발달하는 달입니다. 본인의 결정에 후회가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칠, 십, 십일, 십구일입니다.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의 도움을 받는 날은 칠, 십일, 십구, 이십삼 일입니다. 반대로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는 날은 삼, 십오, 이십칠, 육, 십사, 이십오, 이십육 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예쁜 계절 유월입니다. 낮의 길이가 가장 긴 하지가 있고 태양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이번 달에는 양기를 많이 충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녁에는 야외 활동을 자주 하고 좋은 사람들과 초여름밤을 만끽하세요. 태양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마음 건강과 몸 건강에 이롭게 하세요. 저녁 시간을 잘 활용하세요.
인생은 참 쉽지 않습니다. 몸은 점점 쇠약해지고 고장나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내 마음은 아직 청춘인데 아픈 곳은 늘어나고 먹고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어려운 것이 인생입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기에 모두에게 공평한 것이 인생이고 시간입니다. 지금 바꿀 수 없는 것보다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오늘 아침 건강한 음식 한 끼, 평온한 산책 시간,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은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나의 긍정적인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예쁘게 보면 예쁘게 보이고 힘들게 보면 힘들게 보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할 수 없는 것에 매달리면 더 괴롭습니다. 마음 건강이 최고입니다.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온화한 감정 상태를 위해 유산소 운동과 명상이 필수입니다. 명심하세요. 운동하고 명상하십시오. 유월도 빠르게 지나갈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평온한 나날의 행복을 만끽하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작은 변화나 새로운 깨달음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운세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의지와 마음이 행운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또 잘 살아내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강인합니다. 유월도 잘 살아봅시다. 성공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